<laughs> 미친 거 아이가 진짜. 이거 야, 영혼 <laughs> 영혼 분리기입니다. 영혼 분리기 저거 완전.
違うみたい。団体専用らしい。いっぱいやっぱ大勢で来る。
안녕하십니까, 교다건입니다. 자, 오늘 사이타마 켄민노히라고 해서 카나가와나 뭐 치바 이런 데는 안 쉬고 사이타마 사람들만 쉬는 날이거든요.
こんなんあるじゃん。
그 와이프도 쉬고 저도 원래는 안 쉬는데 조금 <laughs> 거짓말 좀 쳐가 좀 일이 있어가 쉰다 그러고 이제 좀 쉬, 저는 이제 휴가 받았고, 그 아들 초등학교도 쉬고 유치원도 쉬고 이래가 여기가 이제 토부 도부츠 코엔이라는 곳입니다. 동물원인데 동물원도 있고 놀이기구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은 동물원이고 반은 놀이기구 타는 곳인데 놀이기구 위주로 지금 타려고 지금 왔거든요.
丸。
はい。と、大人ふたりです。
네 명 들어가는데 뭐 십오만 원 정도, 만 오천 엔.
でも弱でひゃくえんずつ割引。
음, 뭐 소유는 간지다
大人はないよ、割引は。
뭐 어쨌거나 뭐 할인은 받기는 받았어요. 받기는 받고 네 명에서 뭐 십오만 원 정도면 아이 좀 비싸긴 비싸다. 아이고야, 돈 많이 벌어야 되는데. 영상 좀 많이 봐주십시오. 영상 많이 봐주시고 구독 많이 해주십시오. <laughs> 도와주십시오. 왜 이래 넓어?
こっちダメ。
진짜 넓다.
ダメダメダメ。
아, 다음에 여기 사람이 가면 안 되구나. 동물원이랑 그 이제 놀이공원하고 같이 있다 보니까 이거 규모가 엄청나게 넓습니다. 지금 보니까. 비버? 아, 비버잖아요, 비버. <laughs> 저스틴 비버네. <laughs> 저 또 성격 급한 와이프가 또 짜증내기 시작합니다. 한번 또 비유 맞춰주려고 또 이제 또 좀 빨리 가줘야죠. 결혼 생활이 다 그런 겁니다. <laughs> 라, 라마잖아요, 라마. 뭐하노 저 또. 와이프가 요거 이제 주스, 주주츠 카이센 주술회전 뭐 좋아하거든요. 그래가 이제 비유한테 찍어달라고 했나 봅니다. 저는 주술회전 안 봐서 모르겠네요. 근데 주인공은 누군지 압니다.
비안이 키가 작아서 저거 못 탔습니다. 저거 저거 크네. 대부분 이제 놀이공원에 있는 그 기구들은 백이십 정도는 돼야 대부분 탈 수가 있거든요. 기다린 동안 하는 이야기인데 이게 자유이용권이랍니다. 이거 옛날에 제가 한, 한 이십 년 전에 경주월드에서 사용하던 그런 자유이용권 같은데 요즘에는 왜 그 종이같이 생긴 그 한번 찢으면 왜 다시는 그 못 사용하는 그런 걸로 주는데 이거는 제가 볼 때는 한번 뜯었다가 다른 사람한테 팔아도 될 것 같네요. 이거는. 이야, 이 좀 허술하다. 이거는 안 바뀌려고 하는 이 습성들 참 어떤 면에서는 존경합니다 진짜.
次の方何人ですか？
よにんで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二人何年生？
いちねんと年長です。
はい、じゃあ年長さんは必ず大人の方と乗っていただきます。小学生一人で乗れるけどどうしますか？
一緒で大丈夫です。
一人一人で乗る。
一緒でダメ。
あ、全然いいですよ。
え
今残ってるのちょうどみっつ空いてるのでいいですか？
大丈夫です。
じゃあお二人ずつ乗ってください。お荷物お帽子は全部。
<laughs>
そんなの。
難しい。꽝이네 꽝. 상가쇼. 아이고. 예, 삼백 엔 하늘로 날아갔습니다. <laughs>
あれは何？
예, 이제 다음에 타볼 게 이제 요건데 노틸러스라는 겁니다. 노틸러스 해저 삼만리 맞나? <laughs> 쥘 베른 소설이죠. 해저 삼만리에 나오는 그 노틸러스 잠수함.
ないよ、
예, 그거를 이제 모티브로 했는 그런 놀이기구긴 한데 그냥 위에 이렇게 장식물이 있고 타고 한 바퀴 돌아가는 그런 겁니다.
グッドボタン、チャンネル登録してね。うん。
キモ。
<laughs> 아이고.
もうじゃないよ。パンチしちゃうぞ。
はい、オーケーです。こちらご方まで片道となります。
片道？こっち行っちゃうんじゃん。
왕복이 아니고 <laughs> 여기까지 오면 끝난답니다. 예.
またさっきのあれ、怖いところ行く。
어, 약간 버스 같은 그런 느낌이네.
バイキング乗ろうじゃん。
バイキング。
これ乗ったんだよね、さっき。さっきこれで乗った。ぶっ飛ばしランコ。
チープ、あ、チープな飛行機。
これこれ、うん。
ねえ、ぶっ飛ばしブランコの。
제가 놀이기구 제일 무서워하는 커피컵입니다.
の
아빠 あんまり乗りたくないけどみんな一緒に乗ろうね。
乗れば回すよけど。
에 아, 이거 한번 타고 나면은 저는 멀미 나가. 솔직히 좀 타기 싫은데. 아빠とビアン一緒に乗る? 어, 二人で乗ろうね。
だけどさ、ゲ吐かないの？
なあ、吐かない。あんまりやっぱ回せないよ。
一緒にさんにんで乗る？
いい？それでいい？じゃあさんにんで乗ってじゃ。 아, 저는 그래서 예, give up. 포기.
くるくる回ってたくさんのお花を咲かせましょう。
아씨, 저, 야, 씨, 좀 빡세게 타는데. <laughs> 아, 진짜. 아, 저렇다니까요, 저. 아, 와이프는 막. <laughs> 미- 미친 거 아이가, 진짜. 이거, <laughs> 야, 영혼, <laughs> 영혼 분리기입니다. 영혼 분리기, 저거 완전. 와, 저래까지. <laughs> 아이, 제가, 제가, 저래 타니까는 제가 토하지. 아이, 참. <laughs> 와. 아니, 기계를 아예 박살을 내겠다.
まもなく止まります。
아,
完全に止まるまではしっかりと座ったままでお待ちください。真ん中のハンドルに花占いがあります。最後にあなたの前に止まったお花は何でしょうか。止まりましたらご覧ください。
어, 이 키츠네는 와이프 거고.
え、このマヨネーズ何？
置いといて。
음. 저는 쇼유라멘하고 창 세트 했습니다. 비오는 카츠카레.
チキン食べていい？
食べて食べて。食べてください。 우와, 우와. 장난 아니네요.
あっちは行けないんだ。
いや、これさっき。うん。
来た来た。
おお、近い近い近い。
大丈夫だよ。かわいい。
そうそう。
飛んでんじゃない。
見て。
いや、飛んでんの。
ママ。ママ。もうちょっとで記憶変わると思う。
うん。
ああ、何これ。離せ。
그 삼백 엔.
うん、ひゃくえん。
백 엔?
うわ
이씨, 풀떼기를 백 엔에 <laughs> 이거를, 이거를 천 엔 주고 판답니다.
やだ。
이.
食べるじゃん。
야!
いや、そんなに食べるか。
カカオだ。
알파카가 귀엽기는 귀여운데 이놈 새끼 먹이 있는 데만 가고 이 새끼 맞아. 이 자본주의에 찌들어 있습니다. 알파카가. 없다 임마. 이말 없으면 오는 거 봐라 이거. 이씨 다리에 오줌이나 묻혀가 있. 야, 여기는 불곰인데, 와, 씨, 불곰. 야, 이거 이마이, 와, 장난 아닙니다. 와, 음. 우와.
うわ。僕も餌あげてみたい。
<laughs> 눈은 귀여운데 얼굴이 엄청 무섭습니다.
餌あげて。お金がない。
어, 보내나이.
うん。
먹이 판매하는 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먹이 주니까는 여 이래가 여기 요 레일로 애가 이렇게 받아 먹는 이런 시스템인데, 여기 사-, 사람이 먹이 주니까 딱 기다리고 있네요. 이제 먹이 다 먹었으니까 또 간다 저 봐라 새끼 맞아.
悩めてるお前。
なんか行ったり来たり行ったり来たり、やばく。
何撮ってんの？
<laughs> 피오가 저 그림 보고 뻑큐 했다고요. <laughs> 예, 그러면 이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がやりたい。
<laughs> 이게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이게 출구에 이거 잘라서 버리는 곳이 있습니다.
できない。
ね、ここに捨てんの？
참 위험하다, 위험해.
こ
<laughs> 나도 나도.
こに捨ててだって。
あげて、上に。
ここに捨ててよ。
はい、Thank you.
ねえ。
リオ、女の切って。
ほんま、エビオンが切りたい。
자, 바이바이.
うん。
逆。
じゃあビヨンが、あれ、捨てるね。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ビアン。はい、置いて次使う人いるから。
가자.
楽しかったね。